안녕하세요. 우구티비가 이 임영웅님의 세계화, 또 임영웅 팬들의 영웅시대의 세계화를 위해서 세계 곳곳에 있는 우리 임영웅 팬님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자주 가지려고 합니다. 뭐 그동안에도 보니까 제가 이 시애틀, 또 엘에이, 또 플로리다, 뭐 로드, 로드 아일랜드 이런데 또 이태리 저기 뭐죠 제노바 이런데 전 세계에 있는 임영웅 찐팬들을 소개해드렸지만은 그 시리즈의 일환으로 에, 오늘은 에, 대한민국과는 가장 반대편에 있는 이 아르헨티나의 미아모르님을 소개를 할까 합니다. 에, 여기서 미아모르님이란 의미는 에, 미가 에, 내, 아모르가 사랑이랍니다. 그래서 내 사랑, 내 사랑 이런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닉네임이 미아모르신데 임영웅 내 사랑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아르헨티나가 어디쯤이냐 봤더니만 여기입니다. 예. 소위 말하면 남미에서도 저 제일 아래쪽, 여기 지금 수도가 부에노스아이레스라고 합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 네, 이거 좀 이따 제가 부에노스아이레스에 꼭 가볼 만한 곳 몇 곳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얼마나 멀으냐? 네, 지금 태평양을 건너서 대한민국 여기 노란표 있죠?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까지입니다. 이 미아모르님을 통해서 여쭤봤더니만은 대한민국에서 이 아르헨티나까지 가는 시간이 하루 반 걸린다고 합니다. 하루도 아니에요. 하루 반. 비행기 꼬박 타는 시간이 스물여덟 시간. 그래서 빨리 간다고 하는 것이 에, 대한민국에서 엘에이까지, 에, 여기 미국의 엘에이까지 갔다가, 요 밑에네요. 엘에이까지 갔다가 여기서 환승을 해서 다시 여기서 에, 이 아르헨티나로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소위 말하면은 저가 항공, 좀 저렴하게 가려면은 어떻게 가는지 아세요? 여기서 미국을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중동으로 간답니다. 중동에. 중동에 여기 뭐죠? 저기 뭐죠? 저기 아 저기 중동에 아무튼 뭐 사우디 말고 거기 거기 뭐죠? 네. 그 높은 빌딩 있는데 그쪽으로 갔다가 거기서 유럽으로 갔다가 유럽에서 다시 일본으로 갔다가 한국으로 오는 이런 몇 번을 거쳐서 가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그럴 정도로 먼 곳이 바로 지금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예, 미아모르님의 예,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아모르님이 본인을 소개하는 걸 저한테 보내줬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시죠? 아르헨티나 임영웅 미아모르, 예, 내 사랑이라는 뜻이라고 했죠. 코로나가 막 시작될 즈음에 예, 통금이 되면서 자식들조차 만날 수 없고 혼자 고독하고 우울하고 답답한 나날을 다 버리고 싶었을 때, 원래 티비를 잘 안 봤고 더군다나 트롯은 영 그랬던 분인데 남들보다 좀 늦게 미스터 트롯을 봤는데 그때 처음 본 임영웅님은 보랏빛 엽서를 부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넋을 잃고 보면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던 기억이 나네요. 아, 이게 뭐지? 네. 하면서 미스터트롯 일 회부터 돌려보기 시작했고 세상 둘도 없는 목소리의 감성, 임영웅에게 홀딱 미쳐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다 늦은 나이에 육십 대 중반이라고 합니다. 덕질이 시작됐고 한두 가지 하던 투표가 핸드폰 바탕 화면에 깔리면서 한두 개가 아니라 지금은 네, 자는 시간 빼고 온종일 임영웅 집중곡을 들어가고 있, 있고요. 줘도 줘도 더 주고 싶은 영웅님께 보내는 사랑, 나이를 거꾸로 먹는 행복, 세상 다 가진 듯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뒷부분은 우리 구독자님들 공감이 확 되죠? 나이를 거꾸로 먹는 행복. 아, 맞습니다. 예. 지금 칠 학년이 칠 학년이 아닙니다. 예. 거기서 이십, 삼십 살을 빼야 됩니다. 다시 소녀로 돌아가고, 네, 청춘으로 돌아가는 것이 지금 임영웅님을 통한 덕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르헨티나로 이민 온 지 삼십오 년 됐고요. 네, 아르헨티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도 영웅시대 가입한 분도 계시고 영웅님 팬도 있으시지만 생업과 연배가 있으셔서, 그러니까 나이 차가 좀 있고 생업에 바쁘다 보니까는 별다른 모임을 가지지 못했어요. 근데 마침 친구가 한국 간다기에 영웅님 앨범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앨범을 가지고 오면은 그때 앨범을 나눠주면서 모임을 가져볼까 한다는 얘기입니다.
멋지죠? 네. 그러면서 제 오구티비를 열심히 보고 계신다고 하고 또 임영웅님의 노래 집중곡 열심히 듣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니까 지금 임영웅님 신곡이 나오기 전인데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에서 당당히 일 위 차지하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 이, 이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사시는 우리 저기 미아모르님도 원래 의류업을 하셨는데 예, 코로나 때문에 접었다고 합니다. 예. 이제는 그래서 직업이 뭐냐니까는 영웅시대 회원이란 <laughs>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미아모르님 덕분에 또 어디 좀 구경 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여쭤봤습니다. 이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멋진 곳을 좀 소개 좀 해주십사 했더니만요, 여기를 얘기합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네, 우선은 이 부에노스아이레스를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이렇게 지금 도시가 있습니다. 보니까 항구를 접하고 있네요. 네, 남미에서 이렇게 바다로 내륙으로 쑥 들어온 큰, 네, 바다가 있는데 여기에 도시입니다. 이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아르헨티나의 수도기도 하고요. 아르헨티나의 수도면서도 남미 쪽에서 가장 큰 도시라고 합니다. 예. 이 강, 이게 지금 리플라, 리플리타, 리플리타 강의 하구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네, 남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가볼 만한 곳 얘기했더니만은 여기를 얘기를 하네요. 네, 보이시나요? 콜론? 네. 콜론도 있고 서점도 있는데 카페도 있고요. 카페도 있는데 한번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게 서점 내부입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있는 서점 내부가 이렇게 생겼네요. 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어마어마하죠? 서점? 야, 이런 서점이 있다니 세계에. 그래서 많은 세계인들이 구경 가는 곳이 바로 여기라고 합니다. 또 다른 곳을 한번 소개시켜 볼까요? 네. 요거 서점 보, 보셨고요. 요게 카페, 여기도 많이 가는가 봅니다. 네.
여기도 이 여기서 아주 유명한 네, 카페테리아인가요? 네, 이렇게 음식점도 이렇게 있고 음식도 있고, 아무튼 이 세계인들이 여행 갔을 때 여기를 많이 들리는 곳이라고도 합니다. 네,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 아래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가벼운 빵도 있고요. 또 하나 유명한 곳이 있더라고요. 네, 여기에 보니까는 네, 서점 말고 네, 어디 갔어? 부에노스아이레스의 또 하나 명소 콜론 극장. 네, 이 테아트로 콜론 극장이 여기가 이, 이 천구백 년도, 천구백팔 년도네 정확하게는 천구백팔 년도에 지어진 극장식 클래식 음악 오페라가 열리는 곳인데요. 네, 이렇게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네, 멋지죠? 여러분들은 에, 오구티비 때문에 가보지도 않은 아르헨티나를 지금 여행하고 계십니다. 네, 와, 어마어마한 대극장이라고 합니다. 아주 세계에 내놔도 손색이 없는 예, 곳이라고 합니다. 네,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여행. 네, 아무튼 대단합니다. 어, 요거를 찍어야 되는데. 네. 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네, <laughs> 여기까지 하고 네, 콜론 보여드렸는데, 네, 우리 그 미아모르님, 네, 요것도 내려드려야 됐구나. 미아모르님, 네, 아르헨티나에서 정말로 네, 임영웅 영웅시대로서 영웅시대 카페에도 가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비광 모으고 하는 투표하시느라고 바빠서 카페도 잘 자주는 못 들어가신다고 하는데, 아무튼 멋진 예, 나이를 거꾸로 먹는 행복을 느끼고 계시는 예, 아르헨티나의 미아모르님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에, 아르헨티나 쪽에 계시는 분 있으시면은 네, 저한테 이렇게 공일공 오사삼팔 삼일이육 예, 카톡을 주셔, 주시면은 본인의 전화번호와 함께 카톡을 남기시면은 제가 에, 미아모르님한테 전달을 해서 그쪽에서도 만날 수 있게 이렇게 제가 <laughs> 역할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는 우리 구독자님들 특히 남미 쪽, 남미 쪽에 있는 분들 계시면은 연락을 저한테 주시고요. 또 이분 말고 또 해외에서 나 혼자 이, 이 임영웅 덕질하고 임영웅을 통해서 기쁘고 임영웅을 통해서 인생이 바뀐 내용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문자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잘 추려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까요? 네, 미아모르님, 예, 건강하시고요. 언제든지 예, 영웅님 그쪽으로, 예, 그쪽으로 공연 가실 때 <laughs> 적극적으로 잘 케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